독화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봇입니다. 오늘 한국 시간으로 열 시 삼십 분에 이제 PCE 지수가 발표가 정-, 예정되어 있죠. 근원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 어, 여기에 대해서 한 가지 좀 체크해 볼 만한 게, 이제 거래소의 네트워크 비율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on-chain 데이터 metrics상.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거래소를 통하는 transaction이 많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간에 맞춰서 어떠한 움직임을 만들려는, 단기적인 변동성을 만들려는, 어, 준비 작업이다 라고 이제 지켜보고 있고요. 그러한 시점에서 어떤 단기적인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겠다. 네 시간 봉 차트로는 이 캔들이 만들어지는, 다음 캔들이 진행되는 구간에서 형성이 되겠죠. 그 마찬가지로 이제 가격 차트상으로도 이런 이제 지수 발표를 앞두고, 주요한 지수 발표를 앞두고 이런 것이 높게 나왔을 때 이제 아무래도 연준의 의사결정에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는 그런 이제 예상을 가지고 이런 시점에 맞춰서 어, 어느 정도 이제 위험 회피를 하기 위한 이런 심리에 따른 매도 물량이 계속해서 발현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제 좀 주요한 반등이 나왔음에도 이러한 반등이 계속해서 일목에 전환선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눌리고 있는 모습 자체가 이러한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피씨이와 관련해서 연준의 심리를 좀 건드릴 만한 내용은 이제 근원 서비스 부분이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 부분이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연준이 거기에 대해서 어떠한 코멘트를 할지가 좀 이제 주요하게 체크해 볼 만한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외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단기적인 이제 이벤트 정도로 생각하셔도 충분하겠다라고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외부적인 이벤트에 대한 분석을 떠나서 이런 이제 그런 이벤트가 발생할 때 캔들이 진행을 될 때 이제 단기적인 변동성이 어느 정도 이제 예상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방금. 이제 그거와는 별개로 이제 만약에 그 바-, 지수 발표 시점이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이제 개인들이나 이제 대부분 예상하는 것처럼 만약에 이제 안 좋게 나왔을 경우 단기적으로 하방 움직임이 만들어질 수 있겠죠. 단기적인 하방 움직임이 만들어진다고 해도 저는 여전히 이 구간 이만 삼천삼백팔십육을 시작으로 이 구간은 계속해서 좋은 진입 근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이제 가격 반응이 확실하게 나올 수 있는 가격대이고, 어떤 차트상의 이제 큰 그림의 상승 구조에서 이러한 구간을 지킨다는 것은 말 그대로 다음을 크게 올리겠다는 말과도 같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가격 반응을 한번 체크해 볼 예정입니다.
마찬가지로 현 구간에서 조금 어느 정도 이제 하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런 후행 스팬이 기준선에 닿았을 때 가격 반응 역시 체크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과거의 기준선 구간, 이 구간 역시도 주요하게 체크해 볼 수 있겠다. 현재 지금 굉장히 많이 가까워져 있죠. 그만큼 이제 먼저 시장에서 이러한 이슈에 대한 그런 우려와 심리를 녹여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대다수의 분석가나 이제 트레이더들은 지금 이제 이러한 것들이 부정적으로 나올 것이 너무 이제 좀 뚜렷하기 때문에 어, 이러한 것들을 근거로 이제 더 이상의 상승은 없고 이제 하락만이 남아있다라고 이제 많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그분들의 분석을 존중합니다만 제 입장에서는 제 분석의 근거를 통해서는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몇 번 이제 코멘트했던 이렇게 한 차례 추세가 터지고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다시 이제 양운으로 전환을 해서 추세가 터져 나가야 되는 구간이라고 저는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이러한 양운의 이탈이 있기 전까지는 어, 섣부르게 하락에 대한 접근을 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분석을 하고 있고, 만에 하나 이러한 구간의 상승에 대한 기술적인 되돌림 비율을 산정을 하더라도 이제 영 점 육일팔 구간, 이만 이천팔백칠십 구간까지는 충분히 이제 휩소를 주고 내려올 수도 있다. 하지만 이러한 되돌림 비율이 깨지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이런 양운의 이탈이 발생하지도 않았는데, 여기서부터 무조건적인 어떠한 그런 매크로 이슈만을 근거로 어, 장, 좀 보다 중장기적인 하락을 이제 저점을 계속해서 깨고 내려가는 하락을 만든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기에는 제가 제 기준에서는 근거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우리는 지금 이러한 양운의 구간에 있고, 이러한 하락을 만들면서 양운이 소폭 이제 아래로 내려왔지만, 선행스팬 일이 아래로 내려왔지만 선행스팬 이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양운이 확실하게 이제 좁혀지면서 의문, 의문으로 전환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시장을 지켜볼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상승 관점에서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또 현재 이러한 구간, 이제 상단의 돌파를 준비하는 박스권에서는 이탈해 있는 모습이지만, 크게는 현재 어떠한 이런 큰 박스권으로는 이러한 이제 횡보 구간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떠한 이제 이탈이, 이탈이 만들어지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양운 아래로 크게 이탈을 하고 확실하게 이제 큰 이탈이 빠지는 움직임이 나오기 전까지 어떠한 이 구간 내에서의 횡보 움직임에 가깝다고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추가적인 하락의 움직임은 조금 더 이제 후를 보고 이제 뒤를 보고 접근하셔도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이러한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선행스팬 이와 그리고 이만 삼천삼백팔십육 구간, 그리고 러프하게는 이렇게 월봉 시가, 이러한 구간들을 포함한 이 아래의 구간에서는 아래에 존재하는 매물대에 근거해서 이러한 것들에서 이제 어느 한 좀 가격 반응이 강력하게 이제 반등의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전히 이러한 구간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만약에 내가 여태까지 남들이 이런 상승 근거, 이제 일봉 일목상의 의문 돌파를 근거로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던 분들이 이러한 수익을 내는 동안 그냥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고, 어떠한 심지어 이런 조정 자체에 제가 그때 발렌타인 빔이 나온다, 씨피아이는 의미가 없을 거고 계속해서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 구간은 트랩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기에서 강력한 매수를 말씀드렸을 때 이런 것들조차 놓쳤다면 또 한 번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러한 구간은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떠한 상승의 움직임을 만들었고 이러한 구간에서 충분히 기간적이고 이제 가격적인 조정까지 이제 마무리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에서부터 올라가는 움직임은 보다 큰 움직임의 파동이 터질 수 있는, 캔들의 파동이 만들어질 수 있는 일목 관점에서 이제 그렇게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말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구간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만들어지는 파동이 시작점에서의 조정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근거로 이제 이러한 구간이 어떠한 기회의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 구간이 네 시간봉 차트로 표시하면 이 구간이 되겠고요. 계속해서 만약에 이러한 단기적인 변동성이 이제 PCE 발표하면서 단기적인 변동성이 아래로 내려왔을 때 이 구간은 굉장히 좋은 기회의 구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러한 구간에서 진입을 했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제 관점이 틀렸고 이제 어느 정도 잘못된, 제가 말씀드린 것과 다른 방향으로 시장이 흘러갔을 때 아래에 이제 이탈의 근거, 어떤 이 진입에 대한 이탈의 근거가 굉장히 뚜렷한 상황이기 때문에 손익비적으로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진입 구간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제 저처럼 이제 저기 이제 아래에서 좀 낮은 평단가에서 진입을 해서 현재 시장을 지켜보고 있는, 계속 추세를 추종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좀 다른 접근을 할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 어떤 포지션에 진입을 못하고 직전까지 올라왔던 이 시장의 큰 어느 정도 큰 상승분에 대해서 뚜렷한 수익을 내지 못하시고 어, 계속 더 어떻게 해야 될지 갈팡질팡하다 기회를 계속 놓치고 있는 입장이라면 저는 이 구간까지 만약에 내려왔을 때 조금 더 이제 여유롭게 내가 좀 타이트하게 잡지 않겠다라고 하면 이런 약은 구간에서 어느 정도 조정의 마무리를 보고 기간적, 가격적인 조정의 마무리를 보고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준비하는 것은 이제 이러한 뭐 매크로적인 지수 관점과는 별개로 기술적 분석의 관점에서 굉장히 좋은 접근이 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계속해서 이러한 구간들에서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의 구조를 형성하면서 아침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추가적인 돌파 기준을 돌파해야 되는지, 일목 관점에서는 이게 그 스타트가 이 전환선 위로 종가를 마감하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이후에는 기준선 위로 올라가는지까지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리를 하자면, 자, 어느 정도 이러한 것들이 그 PCE 발표를 앞두고 이제 어떠한 부정적인 심리가 가격 차트에 녹여지고 있고, 우리는 지금 주요한 지지가 기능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는 구간을, 구간에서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 만큼 계속해서 이 구간의 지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만약에 하방의 변동성이 나왔을 경우 이러한 구간들은 굉장히 좋은 진입의 근거가 되겠다. 어찌 보면 기회가 될 수 있다 라고 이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러한 후행 스팬이 이 과거의 기준선을 터치하는 구간에서의 가격 반응이 어디로 발산할 수 있을지 살펴보자 라는 것까지 추가한다면 오늘 PCE 구간을 지나면서 어떠한 변동성이 나오더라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수 발표가 굉장히 급격하게 시장, 뭐, 상, 경제적인 상황이 이제 나쁘다라고 이제 나타나지 않는 이상, 연준의 저희 의사록 내용을 쭉 읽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어떠한 이제 금리의 인상폭을 이제 급진적으로 만들기는 어느 정도 제한적인 상황이고, 이런 연준의 말빨이 시장에 점점 안 먹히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지수 하나가 딱 나왔다고 해서 어, 갑자기 연준이 이제 스탠스를 확 바꿔서 어, 이제 이십오 비피를 올리려고 했던 거를 막 칠십오 비피 이렇게 올리겠다, 이런 식의 접근을 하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고, 마찬가지로 단기의 변동성의 재료로서 근거를 삼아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그런 매크로 분석보다는 일단 기술적인 분석에 더 근거를 두고 있기 때문에 현재 그러한 심리가 이미 차트에 녹여, 녹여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한 단기 변동성이 지난 이후 이제 본격적인 방향이 나올 때를 더 주목해야 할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건강한 범위라고 생각이 되고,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의 방향이 어느 정도 긍정적으로 가늠할 수 있는 근거들이 이제 쌓이고 있는 만큼 어, 그런 불안감 때문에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전략적으로 좀 좋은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러한 시장의 분위기에 휘둘릴 필요는 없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PCE 발표에 맞물린 단기적인 변동성 대응 잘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장에서 살아남기 채널의 제이봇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